자, 이번 시간에는 교과서 십이, 십삼 쪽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의 몫을 분수로 나타내어 볼까요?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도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를 했지만 이번 시간에는 앞에 있는 자연수가 조금 더 큰 경우를 나타내어 볼 겁니다. 자, 수학 시간에는 항상 여기 한글들을 잘 읽어서 이 문장들을 식으로 표현하는 연습을 자주 해보도록 합시다. 먼저 첫 번째, 크기가 같은 한지 다섯 장을 남김없이 네 명이 똑같이 나누어 가지려고 합니다. 그럼 한 명이 가지게 되는 한지의 양은 얼마일까요? 자, 이렇게 중요한 것에서는 밑줄을 긋고 같이 풀어보도록 합시다. 자, 한 명이 가지게 되는 한지의 양 어떻게 구할까요? 다섯 장을 몇 명이서 나누는데요? 네 명이서 나누는 거죠. 오 나누기 사로 표현하면 될 거예요. 어, 한 명이 가지게 되는 한지의 양을 정확하게 나타낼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음, 지금 봤을 때 어, 한지 다섯 장을 다섯 명이서 나누어 가지면 이렇게 한 장씩 가지게 되지만 지금 이렇게 자연수로 나오지 않죠? 그러면 정확하게 나타내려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렇게 대충 나타내면은 뭐 한, 한 장씩 가지고 더하기 뭐 남은 종이들을 몇 개씩 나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지만 어, 정확하게 나타내려면은 어, 음, 어떤 방식으로 표현하면 좋을까요? 바로 분수를 이용해서 나타내 보는 것이지요. 색종이를 한번 사용해서 구해보도록 합시다. 색종이 다섯 장이 있을 때 네 명 친구한테 어떻게 나누면 좋을지 한번 집에 색종이가 있으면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 시간에 그림으로 한번 나타내 볼게요. 오 나누기 사의 몫을 어떻게 구하느냐. 음, 지금 여기 친구들도 보면은 어, 오 나누기 사는 일, 그리고 나머지가 일이니까 하나씩 가질 수 있다 했지만 정확히 어, 여기 일 번 친구, 이 번 친구, 삼 번 친구, 사 번 친구가 가졌어요. 근데 이 나머지 한 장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나머지 한 장도 몇 등분 해주면 될까요? 이렇게 사 등분 해줘서 일, 이, 삼, 사 해서 한 명 친구가 이 한 장과 한 장을 네 조각으로 쪼개는 것 중에 한 장을 이렇게 가져가면 되겠죠. 그럼 이 몫은 어, 얼마예요? 지금 여기 이 그림을 분수로 표현해 보면은 일, 그리고 네 개로 나눈 것 중에 하나니까 일과 사분의 일이 되겠죠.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지혜라는 친구가 어떻게 구했는지 한번 봐볼게요. 음, 지혜라는 친구는 일 나누기 사는 사분의 일이라는 것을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 다섯 장을 한 장 한 장씩 다 네 조각으로 나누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이것도 네 조각, 이것도 네 조각, 이것도 네 조각, 이것도 네 조각, 이것도 네 조각. 그럼 한 명의 친구는 모두 몇 개의 조각을 가져가면 될까요? 그렇죠. 여기서 한 장, 여기서 한 장, 여기서 한 장, 여기서 한 장, 여기서 한 장 이렇게 다 가지고 오면 되겠죠. 그러면은 이 몫은 얼마가 되겠어요? 지금 사분의 일이 몇 개가 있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있으니까 사분의 오가 됩니다. 우리 준기가 구한 몫은 얼마였죠? 일과 사분의 일이었죠? 일과 사분의 일과 사분의 오는 어때요? 네, 같다고 볼 수가 있죠. 준기와 지혜가 구한 방법을 한번 비교해 볼까요? 우리 준기는 어떤 방법으로 구했나요? 똑같이 오 나누기 사지만 준기는 음, 먼저 이 다섯 장, 다섯 종이를 한 명한테 나눠주고 한 명한테 나눠주고 한 명한테 나눠주고 한 명한테 나눠준 다음에 이 남은 한 조각을 또 네 명에게 각각 나누어 주는 방법으로 구했어요. 지혜는 어떻게 구했죠? 처음부터 이 한 장을 네 조각으로 해서 한 명한테 나눠주고 한 명 한 명씩 나눠주고 또 이 조각, 이 조각도 한 명 한 명씩에게 나눠주고 그래서 이 한 조각씩 나눈 것들을 다 합쳐가지고 구했습니다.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의 몫을 구하는 방법을 한번 말해볼까요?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방법과 마찬가지로 우리 앞에 있는 수는 분자가 되고 뒤에 있는 수는 분모가 됩니다. 한마디로 나누어지는 수는 분자가 되고 나누는 수는 분모가 되는 겁니다. 다시 세모 나누기 네모로 표현하면은 이거는 네모분의 세모로 표현할 수가 있어요. 자, 이걸 한번 해볼까요? 삼 번. 이거는 오분의 육. 이제 이거 지금 가분수죠? 이 가분수는 이대로 놔둬도 되고 혹시 문제에서 대분수로 나타내라고 하면은 또 바꿔줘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일과 오분의 일.
자기가 뭐 그대로 놔둬도 되고 뭐 대분수로 바꾸라고 했던 거는 대분수로 바꿔주면 되겠어요. 이거는 삼분의 팔, 이거는 사분의 구, 이거는 칠분의 십삼이 되겠습니다. 이것만 한번 대분수로 바꿔볼까요? 그러면은 칠분의 십삼은 칠분의 칠 더하기 육이 되죠. 이거는 일과 칠분의 육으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를 해보았어요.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를 하는 방법은 앞에 있는 수는 분자가 되고 뒤에 있는 수는 분모가 된다. 한마디로 나누어지는 수가 분자, 나누는 수가 분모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바로 수학 익힘책 팔 쪽, 구 쪽을 풀어보도록 합시다.